햇살이 널 비추는 그 순간
가을 느낌이 나기 시작한 대청호와 구룡산 장승공원에 다녀왔어요.
우연인 듯 아닌 듯
구룡산을 휘감은 대청호의 멋진 풍경 보러 함께 떠나보시죠.
투명한 파도처럼
살포시 발해가는 초록의 나무들, 선선해진 바람의 감촉, 가을을 준비하는 구룡산, 황홀한 대청호 view를 보러 출발! 첫 번째로 들른 곳은 구룡산 장승공원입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반겨주는 커다란 장승들이 인상적인데요. 각각의 장승 표정이 다 달라서 마치 작은 미술관에 온 느낌이었습니다. 풍경은 아직 여름이지만 바람은 약간 가을 느낌 나는데요. 구룡산 삿갓봉으로 출발! 이십여 분만 오르면 대청호의 환상적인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표정을 한 장승들이 오르는 내내 즐겁게 해줍니다. 코믹, 액션, 멜로, 다양한 장르의 장승들의 환호를 받으며 오르고 있어요.
누가 먼저였는지 몰라도 우린 같은 페이지.
초반은 완만한 숲길이라 산책하듯 오르기 좋았고 후반으로 갈수록 경사가 조금 있었지만 크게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구룡산 정상은 장승의 호위를 받고 있는 용왕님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십여 분 올라 이 정도의 경치를 볼 수 있는 곳은 흔치 않은 것 같아요. 대청호와 구룡산의 콜라보 한번 감상해보시죠.
그래도 난 계속 보고 싶어. My heart 여름이 지나가도
구룡산의 풍경에 비해 정상 삿갓봉의 높이는 삼백칠십삼 미터로 낮아요.
한 모금만 더 너란 감정에 취할래.
구룡산 능선과 가을로 물들 준비를 하고 있는 멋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자 심쿵해지네요.
My lemonade heart 이 계절
하늘에 새가 불어온 풍경들이 쫙 펼쳐집니다. 마치 바다 같은 대청호 위에 떠있는 푸른 산들. 감상해보시죠.
숨기지 않아. 여름밤 그 별빛 아래 널 향해 고백할래.
여름의 긴 터널을 지난 지금 가을의 대청호는 어떤 모습일까? 대청호의 가을 보러 또 와야겠는데요. 회색빛 하늘에도 대청호와 구룡산의 풍경은 여전히 아름답네요. 신비감까지 더해진 대청호, 구룡산 정상의 용왕님이 곧 승천할 듯한 풍경입니다. 구름 사이로 햇빛이 내려앉은 대청호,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Words we never say.
지그재그 징검다리처럼 펼쳐진 브로콜리를 닮은 봉오리들.
Hearts keep beating out of time, but we stay. Do we chase
구룡산 정상에서 본 대청호의 파노라마 뷰 감상해보세요.
Tell me what we're waiting for. We're almost there, just one step closer. Still holding back, but I don't wanna. If
풍경에 취해 배고픔도 잠시 잊어버렸네요.
Why are we
화산에서 대청댐 전망대의 명물인 호떡 먹어야겠어요.
every night we blur the distance,
호떡 생각에 서둘러 내려왔습니다.
cross it all.
호떡의 달콤한 맛에 대청호의 풍경까지. 이게 바로 오감만족 여행 아닐까요?
To touch every look
호떡 들고 전망대에 오릅니다.
too much. One more moment,
익숙하지만 바라보고 있으면 언제나 근심 걱정들을 잊게 해주는 대청호.
time's on our
마음의 평안 얻어갑니다.
side. There, just one step closer.